이 질문은 요리 잘하세요는 이미 다들 벌써 몸으로 체득하신 것 같아서 이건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질문은 요리하는 브이앱 할 생각 없으세요라고.
요리하는 브이앱.
요리하는 브이앱.
저희가 엄청 많이 기획을 했었어요.
네.
요리하는 브이앱을.
네.
근데 그게 카메라가 저희가 하나로 브이앱은 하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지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치. 아.
그래서 저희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방송을 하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음. 맞아요. 괜찮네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냥 브이앱 보는 것보다 직접 해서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어, 같이 체험하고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도 저도 드네요.
냄새도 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들고 계신 것 중에서 질문 괜찮은 거 있으면 좀 읽어주세요.
저도 다 요리 관련된 거라서 뭐 아까 오늘 메뉴 선정할 때 가장 두려운 것은 그거는 아까 메뉴 얘기할 때 했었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 요리 준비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
네. 그렇죠. 그거는 맞아요.
아, 왜? <laughs> 요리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거.
약간 그래도 오늘은 지금은 약간 민지
응, 준비하면서.
그렇죠.
언니랑 문주 언니 위주로 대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은 저는
저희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는지나 그런 걸 또 간단하게.
제일 힘들었던 게 메뉴 고르는 게 엄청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아빠한테 물어봤다 했잖아요. 근데 아빠가 처음에 마파두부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아빠 나 마파두부 이십 인분 못한다 해가지고 이제 했던 게 이거였고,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이게 지금 그 해외 팬분들도 많으셔서 약간 덜 맵게 하고 덜 했거든요.
<laughs> 괜찮네요. 어. 음. 그쵸. 음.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다들 맛있다고 혹시 잘 드세요? 다들. 혹시 뭐 맵지는 않으시죠?
저희 얘기 안 들으시죠?
그렇죠. <laughs> 듣고 계세요. 듣고 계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면 저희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어, 듣고 계세요. 어, 다 듣고 계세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또 그 다음에 진 씨.
또 평소 본인의 요리 실력은 이거 약간 오 점 별 오 개 중, 오, 다섯 개 중에서 약간 자기의 점수가 어느 정도인지 얘기해볼까요, 민지 씨?
그렇죠.
저는 삼 점?
사 점?
사 점?
사 점? 근데 오늘 또 정 붙인 거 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삼 점 오? 네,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가장 문제 지금 가장 걱정하신 게 엔씨 지금 괜, 괜찮으신 거죠?
음. 저요? 저요? 저 요리요?
요리 괜, 괜찮죠?
저 요리 잘하죠?
괜찮죠?
앤 언니는 약간 간단한 요리를 많이 위주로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엄청 잘하거든요.
아, 막 그러니까 운동도 다 하시니까.
네, 운동을 엄청 좋아해요.
음.
그래서 사실 딱히 익혀 먹지 않아요. 그래서 별로 요리를 할 게 없기 때문에 예,
생으로 먹어요.
아, 그러시구나.
별로 해봤자 이제 고구마 삶기 요 정도, 계란 삶기 요 정도.
고구마 삶기. 어.
저한테 가장 큰 요리지 않나. 여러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그 본인 점수는 <laughs> 고, 고구마 삶기 점수
저는 저는 진짜 양심적으로 일 점 팔 점이요, 진짜로.
일 점 팔 점.
그래도 뭐라도 만지니까 어디에요. 아까 고추 써는 거 보셨죠?
아, 그쵸. 맞아요.
네.
하면 잘해요. 못해서 안, 덜 써먹어서 그렇지.
그쵸, 그쵸.
아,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본인은 칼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삼 점 오.
삼 점 오. 어, 진짜?
오, 약간 굉장히 겸손하신데?
근데 오늘 진짜 어려운, 에, 저, 저는 또 어려운 건 맞는데 어찌, 어떻게 보면 다들 처음 보는 메뉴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옆에 계속 같이 있었던 세빈 씨가 계속 맛있다고 <laughs> 계속 맛있다 그래가지고. 근데 삼 점 오 점. 삼 점 오 점.
굉장히 겸손하게.
그러니까 너무 굉장히 겸손한, 네, 겸손한.
아닙니다.
어, 그 다음에 또, 또 질문.
저는 아, 질문이요?
세빈이, 세빈이는 요리 점수 들어보, 들어봅시다.
저는 삼 점.
삼 점.
왜냐면
너무 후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왜냐면 제가 안 보여드려서 그렇지 제가 요리 굉장히 잘하거든요.
아, 정말요?
진짜요?
이분 확인하면 돼요.
그러면 저는 이제
저 애니 보조를 제가 하도록
어.
그러니까요.
하겠습니다.
아!
어, 그럼 나는 나는
아니, 아니
<laughs>
네, 셋이 아니 언니도
언니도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애니 보조지.
셋이 하래, 셋이.
셋이 그래?
셋이래.
오케이. 기껏 도와줬더니 하는 말 못해.
괜찮아, 세빈이는 요리 잘하니까.
맞아.
그렇죠.
아, 저는 레시피 없으면 못해요.
아, 그래요?
저는 그 감으로 못합니다.
그, 그 다음에 불고기 파스타죠.
어.
네.
불고기 파스타. 음.
오늘 고기 파티예요, 여러분.
불고기 파스타. 파스타 쉽지 않, 않나요? 어려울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아, 그 연습밖에 안 해봐가지고.
연습밖에 안 해봐서. 알겠습니다. 또, 또 어차피 셰프분들이 계시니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맞아요. 아, 네.
음, 네.
근데 이것도 비슷하긴 한데 평소 음식을 자주 하시나요? 자신 있는 요리.
음.
음.
저는 생식.
그치. 근데 질문이 좀 이게 좀 요리 관련된 팬미팅이다 보니까 요리 질문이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자신 있는 요리?
아무래도.
나는 저는 볶음밥.
이거 가스레인지가 없는 거 아니야?
어떤 볶음밥?
네? 김치볶음밥이나
김치볶음밥.
생식에 날거에.
아니면 웬만한 거 다 할 줄 알아요.
해킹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이따가 김치밥 할 때 김치볶음밥을 옆에 또 따로 하나 해보면 괜찮겠다.
어, 그럼요, 그럼요.
왜냐면 가-, 메뉴는
어.
아싸.
비슷하니까 좀 다른 느낌으로, 다른 느낌으로.
아싸. 저는 요즘, 요즘 빠져있는 게 자신 있다기보다 계란볶음밥인데 약간 중국식 집 같은 계란볶음밥.
아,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아요.
네, 그런 걸 좀
음.
오늘 저보고 파 엄청 썰라는 거죠, 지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이분은 다 밥만 나오나요? <laughs> 밥밥밥밥.
그때, 그때 이제 세빈이가 이제
어, 그치. 파스타로,
저는 미역국
파스타를
파스타로.
잘해요.
미역국?
세빈이요?
미역국? 재료.
근데 생일 때 한 번도 해본 적 해본 적 없어요.
생각보다
아, 정말.
금시초문, 금시초문.
저 미역국 잘해요.
미역국? 미역국 재료가 뭐가 들어가지? 필요하면 좀 편의점 가서 사오러 갈까요?
그 요즘에 편의점에 가면 그 미역이랑 그 아스파 나오거든요.
네. 아,
그러면 물로 부으면은 맨날
음.
컵밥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개그리기만 하면 되는 거. 어.
음, 그 미역국 얘기하는 건
저는
아, 그거 아니죠.
아니잖아요. <laughs> 그쵸?
저는 생일 미역국.
그건 아니죠. 아, 그치. 생일 미역국.
Birthday.
아, 그러네요. 그럼 좀 이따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오후에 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는 걸로.
저, 저는 둘 다 음식 그게 아니에요.
네. 네.
음식 관심 있는 게 아닌데 하나는 앨범 활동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또 어떤 거죠? 음. 음.
이거와 다음 컴, 컴백 때 해보고 싶은 컨셉.
컨셉.
음.
어.
그러면 행복했던 순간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음. 뭐 행복했던 순간부터. 마지막 질문 좋네요.
저는 아무래도 데뷔 때도 굉장히 너무 행복했지만 저는 새로운 이렇게 밀리 분들이 이렇게 찾아 매번 찾아와 주실 때마다 항상 너무 기쁜 순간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쵸. 아무래도 또 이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점점 성장하는 우리 에스아이에스니까요.
맞아요.
아, 또 다른 분들은? 네.
저는 가장 행복했을 때는 항상 팬분들 앞에 설 때가 가장 행복해요.
어.
지금도 행복하시겠네요.
네, 맞아요. 저희가 사실 어제 너무 행복해서 막 저희끼리 이제 팬분들과 있는 게 뭐 스케줄이 잡힐 때 저희끼리 막 행복해서 얘기도 많이 하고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한 거 아니에요? 어. 너무 행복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들어요.
맞아요.
저도 뭐 저 항상 뭐 늘 비슷한데 어 옛날에는 정말 뭔가 가수로서 무대 서는 게 정말 행복했다면 지금은 좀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팬분들 앞에서 있을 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좀 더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저는 그래서 첫 팬싸가 저희가 늦, 그러니까 일 집에는 데뷔 앨범 때는 팬싸가 없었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이제 이 집 때 응 때 이제 팬싸를 말씀드려 부탁을 드려서 팬싸를 하게 됐는데 또 그렇게 이제 팬분들과 가깝게 지내는 그런 순간이 굉장히 좋은 순간이라고 기억이 되더라고요.
네. 그쵸. 근데 또 그런, 그런 기회가 솔직히 그렇게 많은 것 같지도 않고요. 그리고 또 팬분들은 또 그걸 더 많이 바라실 것 같아요. 공연을 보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이렇게 식사도 하고 같이 사-, 사인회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하는 게 더 좋다는 생각이.
저 오늘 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어제 야식도 안 먹었어요.
어, 정말요?
<laughs> 오늘 얼굴 부을까봐.
<laughs> 정말요? 엄청 큰 거 아닌가요? <laughs> 야식 안 먹은 거?
그럼요. 어제 떡볶이 먹고 싶었는데 참았거든요.
아, 정말요? <laughs> 너무 열정이 대단한데? 그 정도면은?
열정맨이에요, 열정맨. 네, 맞아요. 약간 에스아이에스 열정맨이거든요.
그러니까 열정이 같은데? 음.
그럼 민지 언니는 어, 언제가 제일 행복했어요?
음, 저는 어, 이제 팬분들한테 활동하면서 손편지 받잖아요.
네. 어, 네.
그러면 그 손편지가 쌓여있는 걸 봤을 때가 좀 많이 행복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약간 내가 활동하면서 어, 팬들한테 이런 편지도 이만큼 받았고 그 내용을 보면 좀 더 약간 감동이고 내가 좀 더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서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혹시 말 나온 김에 다들 팬미 그 편지를 받잖아요. 혹시 기-, 가장 기억에 남은 편지가 있어요?
네.
있다면 하나씩만.
음.
저는 아, 근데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
왜, 왜? 아니 그냥 어, 실명은 말 안 하고 그냥 내용만.
약간 비밀이실 수도 있잖아요.
실명은, 실명은 말하지 마요. 왜냐면 그쪽도 이제 프라이버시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는 올해가 되면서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거든요.
네네.
음.
그러면서 팬분들이 저희한테 그런 많은 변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너네는 항상 잘하고 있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써주셨어요, 편지에.
음. 정말요.
음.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힘들었을 때 그런 편지를 많이 보면서 많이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힘이 진짜 되겠다. 그런 편지 받으면.
아마 멤버들 다 공통적일 것 같아요. 약간, 그러니까 뭐 저희가 뭐, 아, 그냥 팬분들은 모르시겠지, 모르시겠지 하는 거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도 보고, 어, 되게 깜짝이야 이렇게도 많이 했었고.
정말요? 음, 얘기를 하거나 어떻게 보면 티를 안 내려고 했던 건데도.
네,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저희를 잘 이해해 주시려고 하고 잘 많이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서 좀 놀랐었어요.
음. 네네. 음.
감동도 많이 받고.
진짜 이런 건 진짜 진짜 사랑, 아, 사랑까지 그런가요? 정말 정말 좋아하거나 이게 팬이지 않으면 되게 쉽지 않은 건데.
맞아요.
원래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약간 더 안 들키고 싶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마음이 좀 있죠, 원래.
근데 이제 팬분들이랑 어쨌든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제일 가깝게 또 저희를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 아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약간 저희 팬분들은 약간 엄마 마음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엄마 또 요리를 또 하시잖아요.
네.
뭐 요리를 너무, 너무 집중하시니까. <laughs> 원래 저는 엠씨니까 이게 말을 걸어야 되는데 걸기가 <laughs> 괜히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요리를 너무 집중해서 하시니까. 그 모습이 또 너무 사랑스럽기도 하고 또 달리분들도 그 모습이 또 좋았을 거라 생각이 돼요.
밥을 다 드셨어요. 완전 깔끔하게.
아, 네.
빨리 깔끔하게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더 필요한 거 있으면은 지금 계속 요리하고 있어요.
얘기하세요.
그래서 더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고기, 문주 언니 고기랑 전 같은 것들이 좀 남았거든요.
어, 김치전도 있고요.
밥이 좀 남는다거나 하시면 저희가 더 나눠드릴게요.
호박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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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전.
네네.
호박전?
호박전.
호박전만 솔드 아웃입니다.
솔드 아웃.
아, 호박전도 빼고 다.
호박전이 진짜 맛있었나 봐요.
어, 진짜로.
여러분들이 안 드시면 저희 남은 건 이제 저희가 드, 먹는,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네?
진작 말하지.
<laughs> 진작 말하지.
안 먹었잖아.
아무도 안 먹었어요.
아니요, 그거 네.
안 돼요, 그러면.
저희는 팬분들이 다 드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또 오늘은 또 여러분에게 저희, 저희 에스아이에스 분들이 베푸는 날이니까 또
드셨으면 좋겠고.
맞아요.
많이 드셔주시는 게 또 에스아이에스 분들이 보기에는 또 정말 엄마 같은 마음으로 또 이렇게 좋은 시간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더 드세요.
그래서 아까 얘기 맞다 하던 거 편지 얘기, 그다음 인씨.
네.
편, 편지요?
네.
어떤 편지?
아, 약간 그리고 갑자기 감동적으로.
가장 우-, 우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아, 근데 그것도 있어요. 약간 외국 팬분들이 한국어로 이렇게
음, 네네.
맞아요.
아, 정말.
서툴게 해주시는 것도 되게 감동이고.
그 번역, 번역, 그러니까 번역 에, 애가 에러가 났다고요?
잘못돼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어, 네. 아, 읽다 보면은?
가끔씩 보면. 네, 근데 저희
<laughs> 아, 정말요?
너무 귀여워요.
어.
보면서 너무 막, 아, 귀엽기도 하고 그런 것도 너무, 네.
아, 진짜. 근데 진짜 뭐 엄청 노, 노력하는 게 보이니까 정성이 들어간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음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게 좀 많아요.
마음이 따, 따뜻해지는 시간이 갑자기.
음.
<laughs> 또,
저는 뭐 약간 뭐 어떤, 어떤 편지든지 다 특별하겠지만, 네, 뭐지? 약간 훈련소에서, 훈련소에서 저희 그 저희 회사로 이제 그 택배, 그러니까 소, 소포, 소포라
음. 훈련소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훈련소요? 네. 네. 아.
아, 맞아, 맞아.
해야 되나? 그, 그게 온 거예요.
아, 그건 장병분들이 보내주신.
음.
네네네.
맞아요.
그거 받았을 때, 그러니까 이게 저는 잘 모르니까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딱 왔을 때 그 편지지 있잖아요.
음. 네. 네.
그 특유의 그, 예, 예.
네. 본인, 본인 편지지.
그걸 보고 아, 우와, 이게 진짜.
어, 뭐지? 공감돼. 나 왜 이렇게 공감되지? 나 왜 이렇게 공감되지?
왜냐면 제가 제, 저희 친오빠한테도 그걸 못 받아봤거든요.
아, 정말요?
네, 못 받아봤는데 그걸 거기서 받으니까 뭐, 뭔가 마음이 약간 뭔가 그 뭔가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어.
언니 지금 약간 누나 그 동생 지금 남동생이 군대 가 있거든요.
그렇죠. 동생 군대가 있어가지고, 네.
아, 정말요? 어.
약간 그 누나라 해야 되나? 그런 마음이 약간 챙겨주고 싶고 미문여사 더 많이 봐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 <laughs> 약간 그런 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관물대라고 하니까 또 관물대 또 저희 에스아이에스 사진이 이렇게 걸려있을 생각을 하니까 어, 되게 진짜 좀 대단하네요.
맞아요. 지금 디저트 타임이에요.
어, 네. 여러분 디저트 좀 나눠드릴게요.
어. Good 타이밍이었어요, 세빈 씨.
타이밍이었어요. 맞아요.
타임이죠?
아, 네네네.
아, 맛있게 드셨어요?
꿀사과 같은데요?
왜요? 꿀이 막 떨어져요?
아니, 중, 중간에 그
중간에. 음. 오, 감사합니다. 어, 우선 디저트 드시면서 그러니까 우선 인터뷰 먼저.
저 약간 굶주렸거든요.
어, 그러니까 갑자기 맞아요. 우리 빨리 하고 또 저희도 식사하는 시간을 가도록 할게요.
약간 하이에나처럼.
음, 그다음에 민지 씨는
저, 어, 네, 저는, 저도 모든 편지가 다 소중하긴 한데, 어, 약간 이거는 약간 웃픈 거, 웃픈 거예요.
음, 네, 높은 거, 어, 네, 네.
근데 뭐냐면, 이것도 해외 팬분이신데, 제 이름을 직접 한국어로 써오신 거예요. 뭐 민지에게 아니면 최민지에게 이렇게 쓰려고 가져오셨는데, 오타를 쓰 오셨는데, 제가 최만지 이렇게 써요.
음, 음, 뭐라고? 아, 정말요?
근데 그게 이게 만지 아니다, 저 민지다 이래가지고 너무 미안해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어, 어, 아, 네, 그러네요.
분들이 너무 약간 아, 마음이 안타깝기도 하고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예, 그래서 너무 기억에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럴 수 있죠. 엄청 노력한 건데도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만지에게.
무슨 일 있으신가요?
아니, 아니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 나오자마자 엄청 환호했던 거, 그 다음 컨셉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컨셉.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점점 더 좀 더 이제 연차가 갈수록 성숙한 컨셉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정말 좋았거든요.
네.
그 요리하고 이런 게 요리만 해도 이런 성숙이가 또 뿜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의 컨셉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뭘 원하는지.
음.
음, 저는 원래 저희가 엄청 청순한 그런 컨셉이었는데 그런 컨셉들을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시니까 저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의 그런 컨셉에서는 많이 벗어나지 않는 근데 좀 더 음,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가지고 가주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음, 고급스러운.
이제 학생에서 벗어나서
그렇죠. 네. 어떤 방법, 어떤, 어떻게 하면 고급스러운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어, 그런 트렌디한.
약간 트렌디하게. 네.
음, 좋습니다. 또 다른 분들 또 생각하는 게 있어요? 다 같으신 생각이에요?
저는 약간 두 개가 있는데 완전 극과 극이에요.
네. 두 개요? 음. 네.
최근에 현아 선배님이 이제 컴백을 하셨잖아요. 플라워 샤워라는 약간 그런 트로피컬 좀 가미돼 있는 노래도 괜찮을 것 같고, 반전으로 이거는 당장은 아니지만 약간 아이들님의 야- 라이언 같은 멘트도 한 번쯤은 언젠가 도전해보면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그쵸. 맞아요. 음. 네. 음, 괜찮네요. 뭔가 오묘하게 뭔가 어울린, 오묘하게 어울린 듯한. 그렇죠. 지금 뭔가 공감하는 것 같았어요, 방금 표정이.
음.
음, 오, <laughs> 맞아요.
음.
또 그 다음.
저는, 저는 조금, 좀, 그, 하, 뭐라고 설명해야 조금, 그, 컬러로 말하자면 약간 저희는 약간
네. 어, 컬러로. 어. 좀 설명하는 게 좀 남, 우리랑 달라요.
그러니까요.
아, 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설명하는 게 좀 우리랑 달라요. 어, 네.
네.
아, 괜찮아요. 색, 색다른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약간 예전에는 저희가 약간 약간 그 뭐라 하지 그거를?
네.
뭐죠 이게?
그 혹시 주변에서 아시면 좀 도와주시겠어요?
뭐라 하죠? 제가 약간 핑크색이었잖아요.
아 약간 약간 그러니까 연 연이 들어갔잖아요.
힘들어 보여서.
연, 어.
연보라, 연핑크, 연노랑.
그치. 파스텔 톤이었죠.
아 그렇죠. 파스텔 톤.
네.
제가 말한 그거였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파스텔 톤에서 약간 비비드한 느낌이 조금
음.
들어가 있는.
색깔이 조금 더 강해진,
색이 선명해진.
네.
네, 색이 선명해진 그런 채도가 높은
네.
네.
<laughs> 그런 게 있었으면
좋네요.
네.
좋겠습니다.
좋아요. 동감합니다.
그런 약간 조금 밝, 밝고 네.
알겠습니다.
좀 더 통통 튀는.
통통 튀는?
아, 네, 좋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좀 파스텔 같은 느낌이었는데 연한 느낌이었는데 좀 튀는.
네.
네. 좋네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좋아요.
제 발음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문희 씨도.
어, 저는 저희 에스아이에스 로고가 좀 약간 밝은 옷이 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저는 약간 여름이나 축제 이런 데 있잖아요.
음. 음. 네.
거기에 어울릴 만한 뭔가 청량한 느낌의 음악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쵸, 그쵸. 음. 그렇죠. 근데, 근데 네 분 생각이 다 좋아서 다 하나씩 하나씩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하나 이거를 좀 다양하게 각자의 마음.
좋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옷도 일부러 맞춰오신 줄 알았어요. 흰색, 검은색 이렇게 딱 맞춰서.
맞아요, 맞아요. 그 셰프,
그렇죠.
보, 보조셰프.
메인 셰프는 흰색. 메인 셰프는 네.
아, 이 부 때는 또 바뀌나요?
네.
바뀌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보셰프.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셰프.
아, 오늘 이게 여러분도 이게 만약에 진짜 눈썰미 좋으신 분은 이 부 때 또 아시겠네요.
그럼요.
아, 이분이 셰프구나, 이분이 누구나를 바로 알겠네요.
그럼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혹시 팬분 중에서 혹시 뭐 질문하고 싶은 거 있을까요? 한두 개만 받아볼게요. 혹시 있으신 분들. 아, do you have some question to her?
저희, 저희 팬분들 부끄러워해요.
약간
Question? 있으세요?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그만 말아요. 우리도 같아요.
퍼스트
뭔가 있으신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뭐 계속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 아닌가요? 아니요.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사인 어떻게 할까요? 치우고 여기서? 아, 알겠습니다. 자리가 괜찮나? 아, 여기서 주고 지금. 아, 알겠습니다. 그럼 치우는 동안에 좀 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여러분 음료수나 디저트 마저 드시고요. 그러니까 뒤에 정리가 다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앞치마, 예, 사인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잠깐 디저트랑 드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전에 드시면 되고.
알겠습니다.
저는 계란볶음밥 먹을게.
어, 여러분 저희 잠시만 에스아이에스 잠깐 잠깐 또 사, 조, 사진 찍을 거잖아요. 사진 찍기 전에 잠깐만 한번 메이크업만 한번 확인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돌아올 거니까요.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